야, 근데 지금까지 본 테라스 중에서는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와, 좋습니다.
이야, 네.
view가 이게 지금 보시면 정원도 있어요, 집이.
이게 우리만 쓸 수 있는 공원이, 정원인가요?
그렇죠. 이 집을 사면 우리만 쓰죠. 네.
아,
요 지금 보시면 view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가, 와, 전망은 진짜 좋- 좋네요.
네.
나이스 샷! <laughs> 팀장님 뭐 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아, 저희는 이제 골프 채널인데요. 네.
개그 채널에서 또 골프 채널로 바뀌었어요?
아, 저희는 이제 골프 채널이기 때문에 뭐 어쩐 일로 오늘 영상 촬영에 나오신 거죠?
네. 아, 오늘 또 기막힌 또 테라스 펜트하우스가 또 있다고 해갖고, 예.
기, 예. 기막힌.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기막힌 집에 왔습니다.
네.
정말 펜트하우스가. 자, 동그랗게 앵글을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네.
저, 이렇게.
아니, 근데 그 골프채예요?
뮤직비디오처럼.
쓰레기, 저기 빗자루예요?
아, 이거 해리포터, 이거 날아가는 그 빗자루인데요.
예, 예, 예.
아, 저거 잠시 놓고.
예. 야, 근데 지금까지 본 테라스 중에서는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와, 좋습니다.
이야, 예.
view가 이게 지금 보시면 정원도 있어요, 집이.
이게 우리만 쓸 수 있는 공원인, 정원인가요?
그렇죠. 이 집을 사면 우리만 쓰죠. 네.
아,
요 지금 보시면 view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가, 와, 전망은 진짜 좋- 좋네요.
네.
부천 시내가 한 번, 한 번에 보일 정도로.
와, 근데 진짜 테라스가 기가 막힙니다.
어마어마하네요.
네. 근데 우리가 이걸 갖다가 너무 좋다고는 할 수는 없잖아요.
예.
네. 근데 이 테라스가 이 부천 도심에 이렇게 있는데 집 내부는 어떨까가 정말 궁금해요.
그러니까요.
한번 비교해 보러 가실까요?
네.
가시죠. 축구!
근데 여기 수전도 나와 있고, 여기, 여기, 여기.
네. 수전도 있고, 근데 테라스가 근데 너무 크다. 네.
아,
여기는 뭐 테라스가 뭐 요, 근데 여기는 테라스가 너무 크니까 바베큐 파티 이런 거는 무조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여기는 아이들이, 내 자녀가 축구를 좋아한다, 그런 분들은 여기서 축구 트래핑이나 연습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와, 골프도 가능하고, 여기 수전도 있으니까.
네, 골프도 가능하고, 대신 축구 트래핑 하다가 공이 날아가면 내려갔다 와야 되니까 뭐 그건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laughs> 네네.
네. 일단은 테라스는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고요.
정자 같은 것도 안에다 좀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정자 놀라면 일이 아니에요, 그것도.
시키면 되죠, 이거.
아, 알겠습니다. 그거는, 예, 그건 돈을 쓰시면 되니까.
돈 들면 되니까.
근데 정, 아, 이게 너무 크다, 진짜. 네.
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네. 진짜 커요. 한번 봐보세요.
이만큼 진짜 대형 테라스가 이렇게 나온 집이 흔치는 않거든요. 어,
대형 테라스는 진짜 나오기 힘들죠.
네, 그러니까요.
네.
내부는 어떨지 한번.
네. 자, 이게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저희가 부천의 부천역이잖아요, 여기가요.
네.
부천역 진짜 인근, 부천역까지
네, 한 이 분 정도 안 걸릴까요?
이 분 삼십 초 정도 걸릴지 싶습니다.
예, 예. 네.
자, 그리고 저희가 테라스를 먼저 보여드렸잖아요.
네.
테라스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런, 이 정도의 테라스를 제가 본 적은 없습니다.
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큰 테라스는.
진짜요.
네.
진짜 본 적이 없고, 그래서 이게 지금 딱 요 집 하나 나온 거잖아요.
네.
예, 요 집 하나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을 제대로 드리기 위해서 지금 막 도착했으니까 깜짝 놀라지 마시고 이 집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가시죠.
어딜 갈까요?
전실부터 가실까요?
알겠습니다. 전실부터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네.
자, 전실 같은 경우는, 아, 근데 이게 솔직히, 예.
근데 여기 아까 입구 들어오니까 한 층에 한 가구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한 층에, 예, 단독 세대입니다.
단독, 단독 세대인 것 같아요. 단독 세대.
그 한 층에 한 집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소음면이나 이런 거에 좀 이득이 될 수 있는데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솔직히 펜트하우스인데 전실은 좀 아쉽습니다.
음, 작다, 약간.
예.
네.
이게 예를 들어서 양주, 뭐 양구, 어디 저기 파주 이런 단독 세대 이런 펜트하우스에 비해서는 전실은 좀 빈약합니다.
음, 전실은 좀 작아요. 네.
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 같은 경우도 솔직히 빈약합니다. 네, 좀 아쉽습니다.
네, 좀 작네요. 네.
자, 그리고 이 허리선반, 이 허리선반도 보통 같으면 이렇게 조금 더 높은데 여기는 좀 낮네요.
네. 네네. 그러니까요.
좀 아쉽습니다. 뭐 이런 부분은 뭐 좀 안타깝지만 전실이 이렇게 나온 건 어쩔 수 없으니까요.
네. 네.
자, 그리고 여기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그냥 순서대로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네.
자, 여기는 이제 한 두 번째 방이나 세 번째 방 내는 그 정도 수준의 방인데요.
음.
전 피디가 봤을 때는 어떤 특징점이 좀 있는 것 같으세요?
에어컨이 없네요.
네, 에어컨이 없습니다.
여기 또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는데?
네, 우물형 천장은 굳이 있을 이유가 전혀 없었는데, 다만 좋은 거는 높이가 높아요.
네. 층고가 좀 높아요.
네, 층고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 집을 사셨을 때는 도시 city view를 마음대로 볼 수 있다.
아, 네, 전망은 죽이네요.
네.
네.
네, 도시 city view를 마음대로 볼 수 있지만 도시 city view를 만나보시려고 하시면은 큰 돈을 내고 저 도심 city view를 만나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근데 city view는 괜찮습니다. 네.
네, 전망은 좋네요.
네.
음.
근데 하지만 방 사이즈는 뭐 썩 좋다 나쁘다 그 정도는 아니고요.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실입니다, 여러분들.
음.
전 피디가 봤을 때는 어떠세요?
거실이 좀 층고가 높네요. 다른 데보다.
엄청 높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꼭대기층이잖아요.
예, 예.
꼭대기층이기 때문에 층고가 좀 높은 사실이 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바닥 보시면은 강마루 시공이 또 돼 있으니까 요거는 괜찮네.
네, 네. 네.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벽에 보시면은 좀 특이해요.
이게 독일산, 독일산인 것 같아요.
예? 이게 독일산이 아니라 요 자체가 고급 재질이에요.
네. 네.
근데 원산지까지 지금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잠깐만 들어봐요.
예.
네. 그, 그, 그대로. 그대로. 잠깐만요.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촬영 중이에요.
네.
아니, 이렇게 써 있어갖고,
예, 예. 참 정말 리얼인데요.
요렇게 써있네요.
네.
이거 보고 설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타일 같은 경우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타일은 대리, 그 독일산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아, 그러세요?
네.
어, 독일산이 아니라요. 금수강산. 아, 죄송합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는 티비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양쪽에 도배 마감이 아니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타일 시공이 다 돼 있고, 그리고 매립등을 되게 많이 줬네.
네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공기순환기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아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보셨던 테라스, 여기 딱 이렇게 앞에 있으니까 여기 앞에 전방이 있잖아요.
음. 네네. 네.
그럼 이, 이게 테라스가 전방에 있으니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전방 테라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저는 바로 또 주방으로 이 앵글을 바로 이쪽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정피디가 봤을 때 주방 딱 봤을 때 어떠세요?
오, 주방 고급지게 나왔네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우리 정피디가 보는 것처럼 주방 자체는 고급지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디귿자형으로 된 아일랜드 식탁이 여러분들을 마주하고 있는데요. 이 지금 식탁 요 재질이 뭔지 아세요?
여기,
이 재질이, 이 재질이 바로
여기 써있네요.
그걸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본인이 <laughs> 들고, 이 바닥의 재질이 바로 주방상판 현대 칸스톤 천연 대리석입니다.
라돈 수치라고 써있네요.
예, 예, 이런 상황입니다.
네.
예, 전문적인 용어로. 그러니까 되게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부장과 요 지금 요 상부장이랑 요거는 후드죠. 예, 그러니까 후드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고요.
네, 네. 음.
저는 뭐 공간인 줄 알았는데 후드가 되네요.
근데 이게 타일인가요?
아니, 아니야. 요거는 이제 칸스톤 재질. 예.
아, 천연 대리석?
예, 천연 대리석입니다.
아,
예. 그리고 주방창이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오, 주방창 좋다. 그죠?
네, 주방창 없는 데가 많은데.
그리고 사각형 이제 싱크볼 같은 경우는 뭐 너무 기본이니까요.
네.
이렇게 좀 깔끔하게 있고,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옵션으로 저희가 드리는 모습 보이고 있으니.
야, 이것도 옵션이에요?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는 또 저, 저기 밥솥장.
음.
아, 밥솥장은 이쪽에 있지만 수납장들이 좀 많고요.
네.
냉장고도 여러분들에게 좀 옵션으로 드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지금요. 냉장고 옵션으로 드리는 건 괜찮잖아요. 하지만 우리 시청자들 마음에서는 크게 와닿지 않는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지금까지도 이렇게 넘겨보시면서 그래서 뭐 이 금액이 얼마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금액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 여기 써있네. 거실 벽면 터키산 천연 대리석이라고.
네네.
네.
근데 거실 벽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 보통 네팔이나 약간 스위스 이런 재질도 많지만 우리가 이제 거실 벽면 같은 경우는 터키산이 그래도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터키 아이스크림.
네?
터키 아이스크림.
오케이, 터키.
네.
오케이. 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가시면은 여기 이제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네.
정, 아까는 두 번째 방 수준을 보여드린 거고요.
음.
지금은 베란다가 있는 세 번째 방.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만나고 계신 집은 부천역 이 분 삼십 초 안에 주파할 수 있는 펜트하우스라는 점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펜트하우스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펜트하우스에 답게끔 여기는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없, 없네요. 아, 아쉽네요.
네, 없습니다. 그리고 매립등을 누가 갖다 껴놓은 것처럼 그냥 막 돼 있습니다. <laughs> 일렬로 돼 있지가 않아요. 그냥 몰라, 마무리 공사야, 꼭대기니까 그냥 일단 대충 끼워 넣어, 개수만 채워 넣어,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네네네.
아닌가요, 맞나요?
맞아요.
제가 볼 때 아니 좀 정돈을 해놔야지 이게 뭐야.
<laughs> 약간 드래곤볼 같아요.
조형본이야.
그 드래곤볼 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받아치기 좀 힘든데요. 자, 그렇게 보실 수 있고요. 대신 여러분들, 이 집이 아무리 비싸도 여러분들에게 view를 드린다니까요.
네, 시티.
펜트하우스인데 부천 city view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매덕을 내면 이 view를 가질 수 있으니까 너무 만족스럽다.
여기가 지금 몇 층이죠? 지금 몇 층이에요?
여기 꼭대기층 이십이 층입니다.
아, 이십이 층?
예, 예, 이십이 층.
아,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베란다, 세탁실이 있습니다.
네.
이, 그 여러분들에게 조금 저희가, 우리가 이제 정보 전달을 제대로 해야 되잖아요.
음.
그냥 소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보 전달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전 피디가 봤을 때는 이 워시타워, 세탁기와 건조기가 같이 들어가 있는 게 왜 옵션으로 줬을 것 같으세요?
음?
옵션으로 이게 들어온 거예요.
네.
이걸 왜 준 것 같으세요?
어, 글쎄 모르겠네요.
이걸 왜 줬냐면 여러분들, 생, 상대적으로 분양가는 좀 있지만 베란다가 협소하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줌으로써 구매의 욕구를 네, 조금 더 당길 수 있다.
효과. 네.
요런 효과이기 때문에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네네. 네. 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여기는 또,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
보일러실 안쪽에?
예, 보일러실. 귀따라미 보일러가 하남점에서 또 이번에 설치를 또 오셨네요.
네. 네, 귀뚜라미.
그래도, 예, 그래도, 음, 다 하남점에서도 이렇게 오셔갖고 다 장착을 하셨고요. 자, 세 번째 방은 요렇게 만나 보셨어요.
가시죠.
네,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 방, 세 번째 안방입니다.
음. 안방? 네.
안방 같은 경우는 어, 이걸 제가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일 차적으로 view 같은 경우는 우리가 테라스 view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앞에 테라스루가?
예, 예, 예.
네.
테라스 view가.
이렇게 있고.
네네.
아, 근데 방들이 좀 작네요.
이게 여러분들 부천에서 펜트하우스라고 했을 때 방들이 드라마틱하게 크거나 뭐 약간 뭐 수영장이 있다든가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되고요.
네, 네.
이 도심 속에 있는 펜트하우스는 갖다 붙이기 나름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테라스가 크니까 또 펜트하우스 개념으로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다행히 안방 에어컨이 존재합니다.
에어컨 두 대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펜트하우스인데 에어컨이 두 대입니다.
네.
진짜 이건 놀랍지 않습니까?
네.
정말 대단한 사, 사실입니다.
네.
자, 그렇게 보여드리고, 안방은 솔직히 얘기해서 조금 작다.
음, 작아요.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네.
Very good. Good, good.
왜냐하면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이쪽에서 오세요. 이쪽에서 음. 보시면 화장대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지금 제 덩치를 보시고
아니, 의자 놓고 화장하기도 불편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laughs>
근데 우리가 안 좋게 생각하면 끝이 없고 좋게 생각하면 끝이 없잖아요.
네네네.
파우더룸이 없는 것보단 낫다.
그게 낫, 낫긴 한데 작네요.
네, 근데 여기다 의자를 놓으면 화장실 동선이 깨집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서 화장실도 억지로 뽑아놓은 듯한 화장실이 하나가 이렇게 부부욕실에 있네요.
그러니까요.
네.
아, 이것도 작네요.
네, 좀 작습니다. 샤워는, 오? 그래도 샤워기는 있어요.
네, 네.
그럼 여기서 샤워도 가능하다는 거는 우리가 손님 나왔을 때 그냥 샤워도 가능하다고만 얘기하면 손님은 샤워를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겠죠?
음, 그러니까.
하지만 안 됩니다, 여러분들.
네, 작아요.
샤워는 좀 작습니다. 그렇게 딱 설명드리면서 대신 환기창은 있기 때문에 뭐 그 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그냥 메인 화장실 가볼게요.
메인 화장실.
메인 화장실은 전실 들어오시면서 바로 왼쪽인데요.
어, 메인 화장실 크네요.
오,
음.
이 집은 솔직히 펜트하우스인데 메인 화장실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솔직히 얘기해서.
네.
어, 최근에 본 메인 화장실 중에는 사이즈도 괜찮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요런 거, 큰 대형 수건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올리는 거네요, 또.
예, 그렇죠. 고무장갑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설거지를 좀 하셨다는, 청소를 하셨다는 흔적이 보이고요.
네네.
새 겁니다, 여러분들.
네.
중고가 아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젠다이까지, 변기, 세면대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샤워하는 공간은 조금 괜찮습니다.
음, 네네.
하지만 이게 펜트하우스이기 때문에 여기다 파티션 하나 쳐줬다고 하면은 조금 더 플러스가 됐을 건데 아쉽지만 그건 없습니다.
그럼, 예, 예.
자, 그리고 환기창이 또 있으면서 잘 돼 있는 모습입니다.
음.
화장실은 진짜 이겁니다. 오, 정말 좋아요.
근데 여기가 아까 설명 안 드리신 것 같은데, 여기 들어오는 입구마다 거실하고 주방은 다 이렇게 천연대리석으로 이렇게 마감이 돼 있네요.
네. 예. 예.
네.
제가 하나 솔직히 물어볼게요.
네.
집이 마음에 안 들어요.
네.
구조도 마음에 안 들어.
네.
근데 타일이 너무 좋은 거 껴있어. 사실 거예요?
아, 그런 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네.
그럼 얘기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테라스로 가서 마지막 설명 드리시죠.
알겠습니다. 테라스로 가나요?
네.
알겠습니다. 테라스에서 나왔는데 또 테라스로 가요?
아, 가서 마지막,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잖아요.
이상한 성격의 소유자 전 피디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기가 하이라이트잖아요.
아, 그래도 덥진 않으니까 다행이네요. 아까 땀이 좀 나가지고. 아, 어쨌든 뭐, 네, 아니, 예.
여기 앉아서 설명.
아니, 그냥, 그냥 찍을게요.
네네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부천역에 있는 왕테라스, 그냥 미쳐버린 테라스 엄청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꼴랑 하나짜리 에어컨 두 개를 만나보셨습니다.
네. 아, 근데 여기는 집은 좀 작은데 요거만 탐나요.
네. 요것만 갖다 와서 어디 쌌어요, 이걸?
요거 사주시면 안 돼요? 팀장님이 받으시고 이자는 내가 낼 테니까 사주세요.
네. 음, 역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그냥 막 던지는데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이게 부천에 있는 펜트하우스는 아니고요. 펜트하우스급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현장을 만나보셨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근데 금액대는 뭐 저희가 뭐 이게 감정 중이고 그래서 말씀을 따로 못 드리지만 전화를 주신다고 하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도 안 돼요? 저, 전 인사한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네네네네. 네.
알려드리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전화 주세요.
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고요. 판단은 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니까. 네, 저희는 항상 또 좋은 또 집을, 또 싼 집, 또 비싸더라도 또 이유 있는 좀 비싼 집을 좀 해드리려고 노력하니까요. 항상 또 구독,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마무리는 이 테라스를 뛰어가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찮나요? 자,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뛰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